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하루의 길었던 여정을 마치고 저무는 햇살 아래 당신 앞에 섭니다. 오늘 하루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, 제가 알지 못하는 선하심까지도 머리 숙여 감사드리나이다. 오늘 제 손으로 지은 죄와 사랑으로 채우지 못했던 시간들을 부끄러이 당신께 내어놓습니다. 마음의 모든 흠집과 얼룩들을 당신 자비의 샘으로 씻어주소서. 이제 지친 육신과 상처 입은 영혼을 아버지의 따뜻한 품 안에 맡기오니 세상의 모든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고 당신께서 주시는 평화 안에 잠들게 하소서. 밤의 어둠과 악한 유혹 속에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저의 수호천사를 보내시어 이 잠자리를 돌보게 하소서. 고통받는 이들과 임종을 앞둔 이들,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당신의 손에 맡겨드립니다. 내일 아침 다시 새날의 빛을 보게 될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당신을 찬미하며 기쁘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소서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